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자료수집 및 자동 분개 처리는 증빙등록 기초설정에서 등록한 통장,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전자세금계산서에 대해 데이터를 수집 및 자동 분개하는 메뉴입니다. 만약 증빙등록 기초설정에서 기초설정이 되어 있지 않다면 수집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 증빙등록 기초설정에서 기초설정 후 다시 조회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상단에는 최근 수집 현황, 자료 수집, 오류 현황 3개의 탭이 있습니다. 최근 수집 현황은 최근에 수집한 자료 수집 현황에 대해 직전 수집 일시, 직전 수집 기간, 직전 수집 건수를 조회하는 탭입니다. 통장, 신용카드, 전자세금계산서, 현금영수증의 수집 현황이 조회되며 수집 기록이 존재하는 경우 직전 수집 일시, 직전 수집 기간, 직전 수집 건수가 집계됩니다. 자동 수집을 진행하는 경우 전날 스크래핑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료 수집은 실제 자료 수집을 진행하는 탭입니다. 상단 증빙 구분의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여 증빙 구분별 수집 가능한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증빙등록 기초설정, 통장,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전자세금계산서 각 탭의 리스트에서 수집 가능 여부가 수집 가능으로 설정된 데이터가 목록에 조회됩니다. 증빙구분, 금융기관, 증빙구분번호, 금융거래처는 증빙등록 기초설정에 등록한 내용이 반영됩니다. 직전 수집 시작일과 직전 수집 종료일은 직전 수집 정보가 있는 경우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수집할 데이터를 체크하여 수집 시작일과 수집 종료일을 입력 후 우측 상단 또는 하단의 자료 수집 및 자동 분개 버튼을 클릭하시면 자료 수집 및 자동 분개가 진행됩니다. 여러 데이터를 한 번에 수집할 경우 수집할 데이터를 체크 후 우측 상단 또는 하단의 수집일 일괄 적용을 클릭하여 수집 기간을 일괄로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수집이 완료되면 수집 상태, 수집 건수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수집 상태에 대한 구분값은 화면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집 상태가 오류인 경우 오류 상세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료 수집 탭에서 각 데이터를 클릭 후 하단의 오류 상세 내역을 확인하거나 오류 현황 탭을 클릭하여 상단의 조회 조건을 설정 후 오류 상세 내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상단 기능 모음 버튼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집 이력은 조회 조건을 설정하여 이전에 수집한 이력을 조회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수집 및 자동 분개 설정은 자료 수집 및 자동 분개에 대한 옵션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보안 모듈 설치 사이트는 자료 수집 시 필요한 보안 모듈 설치 사이트 주소가 조회되며 필요시 사이트에 접속하여 보안 모듈을 다운로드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